복음 전할 수 있네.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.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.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.
난 주머니에 넣어서 그 사람에게 도와줘요. 여러분, 그 생각은 하나님 주신 생각일까요? 마귀가 준 생각일까요? 누군가를 돕고 싶어하는 생각. 간단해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생각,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 삶을요, 아, 내가 지금 마귀의 지배를 받고 사는구나, 내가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사는구나, 그렇게 분별하면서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.